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 호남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학생들의 파우치를 열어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과연 학생들이 어떤 화장품을 들고 다니는지 지금 함께 보러 가보시죠.
자, 윤보몸 씨 시작하세요.
저는 봄웜인데요.
어, 너도 이거 쓰네?
음, 이거
나도 이거 써.
오.
진짜
박효진도 있더라.
진짜? 너 나한테 롬앤 추천해줬으면서 왜 이걸로 갈아탄 거야?
내가 추천해줬어 이거는
쓰고 있어. 그거 쓰고 있어.
아, 진짜?
효진이한테.
뭐가 좋은지 설명해주세요.
이게 왜 좋은지 설명 좀.
아 일단 유지력이 진짜 좋고요.
뭐가 좋은지 설명해주셔야죠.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저는 약간 좀 꾸덕꾸덕하게 발리는 걸
음.
음.
좋아해서 이게 더 좋아요 저는.
이거 아- 꾸덕꾸덕한데 안 뭉쳐. 이거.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이건 뭐죠? 특이하게 생겼네요.
어, 이거 그거다.
나 이거 완전 사고 싶었는데 노베브
니 거, 니가 좋아.
이거 뭐예요?
만든 그거잖아.
이거는 이제
아, 진짜?
니가, 어.
노베브.
애교살 만든 템인데
그러니까 나 이거 사고 싶어.
이거 비싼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지금 아직 쓰는 방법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내가 써봐야지. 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거 바르는 거.
죄송한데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바르는 거. 이거는요?
이것도 애교살 요즘 내, 제가 빠진 템이거든요. 이거 이제 제가 애교살이 별로 없는데 밑에 눈 밑에 이렇게 애교살 이렇게 딱 그어주면은 애교살이 약간 좀 차오르는 것처럼
음.
음, 그림자용.
보여가지고 꿀템! <clears throat> 이것도 이제 애교살. 저 애교살 집착녀예요.
애교살 제품
몇 개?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진짜로.
어, 어디 거죠?
어.
이거는 이제 데이지크 건데 진짜 여러분 반하면 안 돼요.
음.
우와. 아, 지금 바른 거야?
오, 반짝이 예쁘다.
응.
어.
오. 약간 냄새가 그, 이 냄새 약간 그, 그 풀인데 약간 이런 반짝이 풀 있잖아.
냄새 나요? 응?
아,
아 이게
반짝이 풀 냄새나.
아, 아.
어.
진짜?
반짝이.
이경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자주 쓰는 블러셔.
음.
음.
블러셔는 이 두 개를 제일 자주 쓰는데, 어, 이거는 다들 아시죠?
유명하지.
단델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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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템.
어, 알지 저거.
그 다음에 이거는 롬앤. 롬앤 제품인데,
음, 케이스 귀엽다.
근데 케이스가 엄청 귀엽다.
왜 이렇게 귀여워?
케이스 진짜 귀엽죠?
나도 이거 있- 이거 곰돌이.
귀여워.
그 다음에 이제는 섀도우.
이 처참한 환경은 뭐.
요즘 이거밖에 안
응, 이거 다 부서졌어. 어디 갔어?
이거,
이게 이제 제가 많이 썼다는 이제 증거죠.
그냥 깨 떨어뜨린 거
증거라.
음.
아닌가요? 써서 이렇게 없앴나요?
빙고! 페리페라 팔레트 시리즈가 진짜 좋아요.
9구짜리.
아,
이거 사기 전에는 이 팔레트만 약간 주구장창 바르고 다녔는데 요즘에는 이것만
음.
음,
주구장창 바르고 다닙니다.
약간 봄 되니까 약간 이런 색들이
맞아. 약간.
이 색이 진짜 예뻐.
끌리긴 한데.
이 색이랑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네 개 색.
음.
음.
그다음에 이거 데이지크, 데이지크가 진짜 약간 글리터랑 섀도우 색깔
아까 그거지.
음.
맛집이에요, 진짜. 이거 완전 봄웜 템이에요, 솔직히.
이 하지 마. 응. 예쁘긴 하다.
여기서 제일 많이 쓰는 색이 뭐죠? 이건가요?
이거랑 이제 이 색, 이렇게 여기 첫 번째 줄 많이 씁니다.
아, 음.
음.
그리고 저는 약간 립 덕후거든요. 다 추려서 추려서 가져온 겁니다. 제일 잘 쓰는 건 일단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진짜 이거 봄 분들한테 진짜 추천.
어.
한번 제가 발라볼게요.
어, 약간 차분한 색.
어, 약간 베이스로 쓰시는 건가요?
네, 베이스로도 쓰고 단독으로 발라도 진짜 예뻐.
음, 나왔어요?
이거는 요즘 예전에 진짜 자주 썼는데 요즘은 안 쓰고 요즘 약간 블러셔로 가끔 쓰는
음,
음.
근데 지리는 색깔.
근데 색깔이 진짜 예뻐요. 이거 약간 진짜 봄웜.
음, 어, 이거 예쁘다.
그 다음에 자주 쓰는 게 이거 맥 립스틱. 저는 사실 저는 약간 글로우한 거보다 매트한 립스틱을 좋아해서 일단 이거는 맥의 Stay Curious라는 색상인데 이것도 진짜 이렇게 했어요.
음,
저는 이걸 이 색상을 바르고 이 색상을 약간 안쪽에만 살짝 살짝
음,
음, 여기 한번 같이 발라주시면 안 되나요?
여기요?
오, 약간 느낌 온다.
음,
어, 어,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음, 약간 분위기 있는 여자가 되는군요.
아 이런 거 안 발라도 분위기 있긴 한데 삐. 그다음 요즘에 제가 진짜 요즘에 제 저뿐만 아니라 진짜 모든 지금 저희 학년 항공과 학생들이 빠진 템인데 이거는 페리페라의 본방사수 컬러거든요.
음,
이것도 진짜 예뻐요. 약간 봄이랑 여름에 약간 찰떡 립.
음, 오, 오,
되게 발림이 엄청 부드럽다.
그다음 이제 글로우한 립을 소개해드리자면 이건 사실 잘 바르진 않고 가끔 발라요. 근데 이것도 진짜 봄한테
예쁜데?
음,
진짜 예쁜 컬러입니다. 그다음에 이것도 페리페라 글로우 립인데 이것도
전체적으로 약간 톤 다운된 그런 느낌이군요. 음, 좀 더 핑크가 느낌.
진짜 이쁜 이뻐.
음,
이렇게 봄웜의 찐 추천, 추천템.
오,
와,
자, 저의 퍼스널 컬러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여쿨인데 약간 흰기가 많이 도는 그런 색상이 잘 어울리는 사람입니다.
덕후 역.
음,
일단 저는 이 쿠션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이거는 이제 우리 코코 선생님께서 추천해주신 맞죠?
저도 지금 이거 있는데. 네.
이거 지금
이거
제가
거의 다 쓰고 있거든요.
지금 다
전파했답니다.
이거 아주 좋아요. 지금 저도 두 개째 쓰고 있는 중인데 약간 무너 두 개째 아니에요?
두부개. 두부개.
<laughs> 두 개째 쓰고 있는 중인데 이게 무너져도 약간 예쁘게
예쁘게. 어.
음,
무너지고
그리고 촉촉하지도 않고 매트하지도 않아서 그냥
딱 세미한
네, 약간 딱
사계절 내내 주구장창.
쓰기 좋습니다.
음.
진짜.
마스크에 묻어 안 묻어, 이거 잘?
좀 묻어요.
묻는데 이렇게 묻은 게 보여도 별로 그렇게
어.
아, 음,
안 이쁘지 않은. 그러니까
네?
예쁜.
예쁜 <laughs> 예쁜 예쁜 그런 아이. 몰랐는데 쿨 톤인 사람들은 핑크 베이스를 쓰고 웜 톤인 사람들은 옐로우 베이스를 쓰는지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쿨 톤인 사람들은 그런 붉은 피부를 커버하기 위해서 옐로우 베이스를 써야 한다고 합니다.
네.
다음은 이 쉐딩을 쓰는데 이것은 3번 헤이즐 그레이입니다. 뭔가 저는 그래도 화장을 그렇게 잘하진 않으니까 엄청 진한 쉐딩을 쓰면 어색해 보이니까 이런 연한 쉐딩, 쉐딩을 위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다음 이것은 팔레트인데요. 저는 근데 막 많은 색을 쓰진 않고 딱 쓰는 색상만 딱 여기 쓰는 색상만
딱 보이네요. 딱 보이네요, 여기.
딱 파였어요.
씁니다. 이 두 개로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주고 그 다음에 요, 요 색상으로 이렇게 포인트 이렇게 좀 더 그윽함 추가해주고 이제 이 컬러로 눈 아래 밑트임을 해줍니다.
파인 것.
요, 요 브러쉬로 하면 굉장히 잘 되거든요.
오.
이게 아주 유명한 효자템입니다.
음, 좋은 브러쉬.
이게.
나름,
이게 약간 좀 전체적으로 하게 좀 이거 하나만 해도 할 수 있다.
음.
그런 효자템.
오,
그리고 최근에 쓰기 시작한 이 팔레트. 이거 좀 더러우니까 이렇게 할게요.
완전
오, 완전 뽀용하다, 이것도.
어,
뽀용뽀용한 그런
뽀용.
맞아요. 근데 약간 이것보다는 좀 더 분홍기가 돌고 약간 좀 피치기가 돌아가지고 좀 더 뭔가 화사하고 싶다 하면은 이거를 이제 베이스로 쓰는 편입니다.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이라이너 풀어주거나 할 때 하는 용. 요거는 이제 눈두덩이에 올리는데 좀 더러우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모자이크 처리하네요.
자체 모자이크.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얘가 눈두덩이 위에 올리면 약간 색이 그렇게 막 보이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또 펄도 보이면서 약간 그런.
음.
이거 더러울 때 테이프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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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진짜?
헐.
유분이라서 다 떨어져요.
어 진짜요?
집 가서
처음 알았어,
어,
하세요.
나도.
꿀팁! 자 이렇게 어.
유분 손으로 써서 이렇게 유분이 모인 거라서 이건 테이프로 이렇게 눌러주면 떨어진답니다.
음. 아 그러면 새 것처럼 쓸 수 있나요? 꿀팁 감사합니다. <laughs> 삐. 그다음에 아이라이너 이렇게 쓰고요. 저는 브라운을 씁니다. 어 이거는 약간 스무스한 느낌?
음.
그래서 약간 안 지워지는 건 모르겠어요. 안 지워집니다.
그냥 안
안 지워지는 건 모르겠으니까 잘 안 지워집니다.
어.
그리고 약간 이거는 좀 뭉툭하다 보니까 이 붓펜으로 이렇게 싹 빼주는.
명쾌합니다. 얇게 꼬리를
어, 이게 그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리고 어, 어 립인 줄 알았네.
롬앤 마스카라. 마스카라.
<laughs> 저는 약간 촉촉이파인데 이 중에서 소개를 해드리자면 먼저 이 두 색을 베이스로 씁니다. 이 색은 뭔가 어, 웜 톤 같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뭔가 바르면
오, 이거 뭔가, 어, 이쁘다. 벌써.
음.
오,
오,
오.
예쁜데?
베이스로 쓰기 좋다.
완전 예쁘다.
맞아요. 약간 이것도 느낌이 계속 바르고 싶은 그런 그런 텍스처 뭔지
어, 그래서 계속 바로.
어, 이제 멈추세요.
알죠? 그리고 이거는 맥의 Kinda Sexy.
뭔가 비슷해.
섹시.
이것도
오.
오, 이것도 완전 베이스 립이다.
립스틱을 이렇게 쓰시네요. 칼
그러니까요. 제가 어떻게
응, 응, 칼,
모양처럼.
어떻게 어떻게 발라야 되나?
부러질 것 같은.
오, 예쁘다.
뭔가 이 친구들을 이렇게 베이스에다가 써줍니다.
음.
음, 약간 연어빛 도는.
어, salmon pink.
어, 약간 분위기 있고 싶을 때 이 색들을 베이스로 써주고요.
예쁩니다.
평소는 귀찮아서 베이스는 잘 안 합니다. 다음은 에스쁘아의 Pink Me Up, Pink Me Up입니다.
오,
오,
오!
와,
역시,
강렬하죠?
나는 절대 바를
근데
역시 쿨 톤.
수 없는.
근데 제가 그 이번에 특강을 들으면서 선생님께서 이제 이것보다 더 보라색 느낌이 나는 틴트를 친구한테 발라주셨는데 은근히 이게 약간 얼굴에 빛이 빵 돌면서 굉장히 예쁩니다.
오,
이거는 좀 더 촉촉이 버전. 이거는 거의 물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오,
오!
역시.
와우.
와,
약간 분홍색이 보랏빛이 똥 떨어진 그런 느낌이에요.
핑크 보라. 오, 향기가.
아 맞아. 이거 약간
여기까지 난다.
단내가
향기가,
과일 향, 과일
엄청나.
어, 예,
어, 과일 향 난다.
향 나요.
맞아요. 뭔가 이걸 바르면 아이돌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살아나요? 오,
오,
그리고 이거는 과복 입을 때 바르는.
샤넬. 이건 좀 다른데 뭔가?
오,
오,
Wow.
강렬하다.
Red pink.
다양한 색이 많다.
그니까.
왜냐면 저는 한창 이제 톤 알못일 때 여러 개들 써보고
왔다 갔다를 많이 했군요.
아,
근데 이렇게 다 섞어서 발라도 저는 괜찮더라고요. 이 친구는 저희 과대 박민지님께서 협찬해주신
친구. 오,
역시.
민지님께서 안 어울리신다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주셨네요?
이제 제 겁니다.
오, 이쁜데?
오, 이 색이 이쁘다.
그니까.
이거 약간 아까 선이가 쿨 톤이 된다면 바를 그런 느낌이죠.
음,
음,
음.
요즘은 안 쓰고 있는데 발라보니까 예뻐서 또 써야겠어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해야 되는데?
기대되는.
근데 사실 저는 많이 안 가져왔어요.
이거는 100분의 1도 안 된다는 점.
100분의 1도 안 되는 후덕 선생의
집에 가면 그 효진이 방 전체가 벽 한쪽이 다 화장품이라는 썰이 있다는.
그냥 창고가 있습니다. 화장품 창고가.
믿거나 말거나.
진짜 많이 참았다, 많이 참았어.
이거 근데 우리 너무 이거 나도 소개해줘야겠다. 자, 진짜 보셨죠?
찐템 인증.
인증. 효진이가 쏘아 올린 공입니다, 이게 바로.
효소공.
혔어공.
어, 우선은 저도 베이스로 이 맥 쿠션을 제일 많이 사용하는데요. 저는 경서랑 다르게 N12번을 사용합니다.
음, N과 NC의 차이점이 뭘까요, 선생님?
저는 가을, 아, N은 뉴트럴이라서 약간 웜 쿨 모두 애매할 때 쓰는 게 N.
음,
그리고 C가 들어가면 쿨 이겠죠?
음,
그러면 이제 NC가 되면 좀 더 약간 뉴트럴보단 핑크 할 테고 저는 좀 더 뉴트럴한 그런 미지근 톤을 사용합니다.
음.
그리고 저는 파우치에 향수를 넣어서 다니는데요. 이게 조말론의 Peony and Blush랑 라임 바질 and
음.
음,
만다린
저
라임
콩인데
피오니, 피오니 마셔볼래요, 마셔볼래요.
바질 마셔요?
마셔요?
마셔볼래요.
근데 이 피오 저는 사실 제 one pick은 이 라임 바질. 이게
킹정, 킹정.
음,
봄에서 여름에 뿌리면 진짜 상큼 걸 그 자체.
약간 시트러스?
음!
어 맞아요 시트러스.
시트러스?
이거 약간 호텔 화장실 냄새.
어 이 피오니는 피오니는 좀 더 뭔가 봄에 여성스럽고 싶다 할 때
백화점 화장실 냄새 난다. 어.
음, 음, 좋아.
뿌리면 아 이 이 향수가 그걸로 유명해요. 김우빈이 승무원한테 무슨 향수 뿌렸냐고 물어봤는데 이 향수였대요.
어, 오.
어, 진짜? 아, 나도 뿌리고 다녀야겠다.
어, 다들 보시.
이거 샘플이구나.
어. 자, 그리고 제가 만약에 죽을 때까지 하나만 써야 한다면 전 무조건 이거 씁니다.
오,
이게
음.
그러면 이거 하나만 쓰도록 하세요.
네, 진짜, 진짜 그래요. 진짜 제가 화장품이 정말 많은데 이것만 써요. 이게 3CE의 누드 피치라는 색상인데 좀 덕지덕지 발라볼까요?
어.
하여튼 이런 색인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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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약간 안 부담스러운 핑크색.
약간, 약간 딸기 우유인데 거기에
약간 그런 느낌?
어, 맞아요.
약간 코랄 한 방울 떡 해서 약간 이제
딱 떨어져서 진짜 예쁜 색깔.
음.
뽀숑뽀숑한 그런
음.
아, 너는 뽀용뽀용이고 여기는
아,
어,
뽀숑뽀숑.
뽀숑뽀숑.
뽀숑뽀숑이에요. 그리고 어, 아이브로우는 저는 웨이크메이크 것만 항상 쓰는데 이게 진짜 좋아요.
음.
이게 딱 뭔가 눈썹을 그렸을 때 자연스럽고 제일 색깔도 그냥 자연모에 괜찮은?
음. 이거 왜 두 개가 됐나요? 두 개로 되어 있나요? 아, 하나는 그, 그렇답니다.
아, 뒤에는 스크류 브러쉬가 들어있답니다. 그리고 아이라이너는 이 클리오 아이라이너.
어, 나도 이건데.
어, 이것도 아까 이경석 거에.
네, 이게 진짜 국민템 아닌가요?
어, 나도 이거야.
이거 다들 많이 쓸
진짜
음, 맞아,
거예요.
좋아?
맞아. 응, 좋아, 좋아.
오, 밤에 써봐야
이거 좋아요. 그 대신 뭉툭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아,
맞아, 맞아.
뭉툭. 마스카라는 최근에 이 에뛰드 컬픽스로 바꿨는데 근데 저는 그래도 아까 경서가 소개한 그 롬앤이 제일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게 진짜 한 올 한 올 뭔가 약간 딱 잘 발리는 거라서 저는 다시 그걸로 갈아탈 거예요. 이걸 쓰고 나면. 그리고 애교살을 그릴 때는
음, 다 썼어.
이게 진짜 거의 다 썼거든요. 보이시나요?
이것도 진짜 예쁜데.
진짜 공병인데 이게 이름조차 7번 천상요정 컬러그램 톡 거거든요.
공병템이네요, 공병템.
샴페인 핑크색 그런 색이라서 진짜 엄청 이쁘거든요.
음.
음.
보일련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건 또 살 거예요. 이건 무조건 재구매.
어, 나도 이거 살래.
그리고 이거는 어반디케이의 진짜 유명한 그 섀도우인데 근데 이게 진짜 대박 이렇게 바르잖아요.
천상. 이름
근데 너 벌써 이쁜데?
보이시나요?
우와!
와.
보이시나요? 이 반짝임?
이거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글리터는 무조건 어반디케이 걸 쓰셔야 돼요. 죄송하죠. 진짜 이쁘지 않나요?
이거 약간 실물파다 엄청.
약간 반짝반짝이 아니고 이건 번쩍 번쩍 약간 이런.
약간 진짜 이 디올 이건 진짜
디올.
음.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아이인데 이 팔레트는 제가 다른 색상별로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근데 가을 웜이시라면 무조건 어, 2번 글리츠 색상을 쓰셔야 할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이 음각도 너무 예뻐서 사라질까 봐 손, 새끼손톱으로 쓰고 있는데 손, 이건 그냥 손등에 딱
음, 이것도 반짝반짝.
음.
진짜.
이것도 약간 하이라이터.
음.
이게 저 얼굴 전체에 사용하셔도 될 만큼
너무 예쁘다.
음.
저 색깔 그냥 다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우와.
오.
약간 피치 핑크, 이게 약간 웜 핑크인데
오.
어, 그러네.
이거 두 개를 섞어서 그 붓으로 눈 밑에 바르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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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앞머리랑 눈이랑 이제 콧대에다가 바르면 이제 그냥 네 작살 나요 진짜.
아, 음. 작살난다.
그리고 섀도우 팔레트도 두 개만 가져왔는데 우선 이 페리페라의 당근 근데 이제 햇살을 견, 곁들인이라는 팔레트인데
당근.
저는 약간 가을 웜이긴 한데 봄 웜 컬러도 잘 받는 타입이라서 이걸 사용하는데 약간 요 색상이랑 요 색상을 베이스로 쓰고 약간 이거를 눈꼬리에만 살짝 발라주면 진짜 이건 예쁘고요.
음, 그러네, 약간.
우선 그리고 글리터도 다 예쁩니다.
음.
이것도 버릴 게 없어요.
음,
진짜 페리페라 이 어,
일을 잘해요, 페리페라.
색상이 자, 다양하다, 근데.
어, 색조 진짜 색조
네.
어.
맛집입니다. 페리페라.
그리고 이 데이지크는 지금 구멍 난 거
어.
오, 이것도 많이 쓰신다.
보이시죠? 제가 화장품이 많은데 이게 구멍이 났다는 거 진짜 찐템이라는 거거든요. 이건 진짜 어떤 사실 어떤 그 톤이 써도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음,
근데 진짜 이런 건 베이스로 쓰기 좋고 이런 글리터랑 진짜 이 팔레트도 역시 버릴 색이 하나도 없어서 거의 데일리템으로 하나만 써야 한다면 이걸 사용하겠습니다. 저도. 아 그리고 이제 립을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건데요.
립.
네.
제가 제가 진짜 베이스 자꾸 뭔가 하나만 사용한다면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베이스로 하나만 사용해야 한다면 맥의 이 테디 테디 2.0 이 아이를 사용할 건데요. 진짜 약간
오,
오, 완전 진짜 가을
약간 헤라 웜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을 웜이다.
웜이다.
딱 이걸 베이스로 쓰면 어떤 립스틱을 위에 올려도 진짜 예쁜 그런 컬러고요. 아까 선이가 소개한 그 페리페라 4호 이제 본방사수인데 이거랑 이거 두 개를 뭔가 같이 발라줬을 때도 약간 합이 좋아서 저는 이렇게
본방 사수. 음.
예쁘다.
그리고 이제 롬앤의 블러 틴트인데 이게 2호 Rosy and Tar이거든요. 근데 저도 약간 촉촉보다는 매트 타입이라서 약간 이런 진짜 분위기 작살나는 약간 트렌치 코트 입고 발라야 할 것 같아
음,
음.
트렌치
오,
하는 그런 그리고 좀 뭔가 화장을 좀 연하게 한 날이나 진짜 집 앞에 나간다 할 때는 이 헤라의 Spicy Nude Gloss 이 아이를 사용하는데요.
입고 바르면 진짜.
이것도 진짜 오 더러워라. <laughs> 이것도 진짜 약간 오 젤리 같아.
오,
이거 근데 봉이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
어, 신기하다.
봉이 엄청 동글동글
음.
동글동글해.
이런 색인데 이건 진짜 오 근데 색깔이 왜 이렇죠?
우와.
근데 입술에 바르면 아 여러분 근데 이게 제니가 헤라 모델이잖아요.
혹시 썩었나?
이거 제니
아,
음, 제니픽?
제니 픽이거든요.
제니픽.
또 좀
어.
그러면 이거 바르면 이제 제니 될 수 있나요?
이상한데. 아 근데 입술만 제니죠. 그래서 얼굴은 제니가 되지 못해요.
삐.
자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자 저 하여튼 이 두 개의 조합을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뭔가 저는 약간 이것도 발라보고 싶어요.
발라보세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제 파우치는 이제 끝났습니다.
와.
어, 저는 여쿨인데 아까 앞에서 봤던 여쿨 친구랑 좀 다르게 약간 봄 웜도 잘 어울리는 타입이라서 조금은 피치기가 많이 도는 여쿨 제품을 좀 좋아해요. 그래서 일단은 섀도우 먼저 설명하자면 이거는 어, 저희 부학회장 최유빈이 선물해준 건데 <laughs> 진짜 이거 제가 저는 이거 다 쓰면 또 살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의도치 않게 제 완전 아이템이 됐다는.
음.
부학회장이 톤 잘 아리, 아리신가 봐요?
맞아요. 톤 잘 알아요.
근데 진짜 맞는.
근데 저는 화장을 이걸로 다 해요. 그래서 약간 저는 조금 실용파라서 색조가 많이 없는데 이걸 일단 베이스로 깔고 이걸 전 무쌍이라서 너무 또 붉은 걸 쓰면 안 돼가지고 이걸 또 포인트로 하고 그다음에 이걸 얹어줍니다. 이게 이것도 진짜 예쁜데 이게 약간 눈두덩이 가운데?
색깔이 진짜 다르게 나온다. 어, 아쉬워.
가운데 올려주면 포인트가 되고 진짜 너무 예쁩니다.
오 예뻐요 예뻐요.
음.
우와, 색깔 오묘하다.
반짝반짝. 그리고 이제 이 에뛰드 되게 오랜만에 보실 텐데 요즘 에뛰드가 없어가지고
진짜 이 로켓마다 아이즈 이거 진짜
근데 이거 그거 아니에요? 약간?
아 맞춰봐봐.
생자몽,
어 약간 자몽
아니야, 아니야.
자몽 거야 자몽.
자몽 어 자몽 아니야
자몽에이드.
자몽 타르트.
나는 지금 자몽다.
아니 상콤 자몽티.
자몽에이드 한 잔.
아 있어서.
이거는 제가 눈 밑에 바르는데 약간 피치? 이거는 근데 원래 제가 블러셔로 쓰다가 음 근데 제 톤에 약간 뜨는 것 같아서 이제 눈 밑에 바르는 걸로 바꿨습니다.
우와. 블러셔를 써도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음.
이렇게만 보면 약간 웜, 어, 봄
봄웜인 것 같으시네요.
그치 그치.
약간 봄warm 느낌이다.
근데 또 완전 봄 웜은 아니라서 흰기가 아주 살짝 도는 봄 웜 제품을 좀 좋아해요.
맞아요. 좀 봄웜보다는 흰기가 도는 것 같아요.
약간 형광기가 좀 있는.
그쵸? 그쵸? 그래서 제 블러셔도 약간 어떤 색인지
이렇게 내가 찍을 그냥.
오.
알라나?
우와, 우와, 우와.
근데 이걸 보니까 진짜 쿨하시네요.
갑자기 진해졌다.
그쵸? 또 블러셔는 쿨이에요.
이거 완전 딸기인데 딸기?
맞아요. 이것도 홀리카 홀리카 건데 젤리라서 약간 저는 또 볼 조금 건조해서 이런 블러셔를 쓰면 또 매끈매끈하고 예뻐 보인답니다.
음.
그리고 립은 이제 이거 저는 립 제품이 두 개밖에 없는데 이게 최근에 샀는데 이걸 제일 많이 발라요. 이게 어떻냐면 근데 바르면 약간 좀 다, 반전이에요.
음. 우와. 딸 이게 진짜 딸기색인데요? 완전 그냥 딸기인데? 나 딸기.
산딸기.
근데 또 이게 스머징을 하면 완전 hot pink가 조금 돼버려서
아, 우와.
와우.
좀 이렇게 이렇게 많이 스머징을 하면 더 예뻐지더라고요, 색이 저는.
오, 오.
그래서 전 이렇게 바릅니다.
약간 뱀파이어 컬러네요.
네. 네, 저는 약간 화알못이라서 베이스고 뭐고 그냥 다 때려치고 전 이것만 발라요.
아, 하나만 바르시는군요.
네. 그리고 이 헤라.
오, 이거는
오, 오,
이거는
엄마, 엄마 화장대에 있을 것
강렬한데?
아니에요! 바르면 예뻐요! <laughs> 이거는 제가 면세점에서 샀었는데 저는 좀 특이하게 발라요.
어, 근데
저는 이렇게 약간
왜, 왜, 왜?
뒷면을 왜 쓰는 거예요?
어떻게 바르다 해야 되지? 이거를 입을 앙 다물고 저는 그냥 위아래 발라요.
왜, 왜, 왜?
아, 오!
어,
왜, 왜? 뭐가 문제야? 이게 바르자면 약간 이건 좀 버건디?
이거 약간 채점해야 될 것 같아.
야! 이것도 약간 스무징하면 비슷하지 않나요?
음. 어, 진짜 비슷하다, 뭔가 비슷해요.
네, 이게 좀 반전이랍니다.
아.
저는 색조는 이렇게 아 글리터!
어, 이거 글리터.
이거는 삐아! 삐아 약간 그때 저희 학생 때 많이 유명했죠. 이 골드펄을 왜 샀냐면 저는 원래 화려한 화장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누가 이걸 발랐는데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샀어요. 근데 저는 또 하알못이기 때문에 잘 안 바릅니다. 왜냐면 바르질 못해요, 잘.
이거 너무 바르기 쉽게 생겼는데?
근데 이걸 바르면 전 이상하게 약간 좀, 어,
활용해보세요. 하다고.
아.
사이버틱하게 발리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아이라인. 이거 키스미 거. 페리페라. 근데 이거 너무 내가 후회해. 왜냐면 저는 스키니 브로우를 좀 좋아하는데
자, 스키니 브로우 좋아하시면 판매원 같네? 잠깐만 있어봐. 스키니 브로우 좋아하시면 제가 이거 김별이 씨한테 또 추천해주는 건데 이거 롬앤
추천해주세요. 오! 어,
아, 진짜
와, 너무 좋아.
여기 거의 롬앤 관계자 아닌가요?
진짜 네, 저 롬앤 진짜 좋아하거든요. 와, 이거 다 써가지고 지금 안 나오는 거 보세요.
너무 좋아, 이거 진짜.
3단계거든요.
3단계.
여기에 브로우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채울 수 있는
오, 오.
음, 오,
이런
우와.
오.
것도 있고 그다음 여기는 이제
이거 사고 싶다.
나도 이거 사고 싶다.
우와.
올.
우와, 나도 이거 사야겠다.
오, 뜻밖의
와, 이거 다섯 명 정도 사겠네요, 오늘.
오케이, 영업 완료.
이렇게 유진이의 파우치도 끝!
네, 호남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학생들의 파우치 털기가 끝났습니다. 와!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